왜 그래?
아, 경주야. 아, 정말.
종순이 형.
말도 안 됩니다. 아, 해체라니요. 아니, 어떻게.
나로선 어쩔 수가 없었네.
감독님, 저희 학교 농구부 전통이 몇 년인지 아십니까? 선배님들이 어떻게 이 농구부를 키워왔는지 아십니까? 감독님!
이사회에서 내려진 결정이야. 이번 폭력 사태가 치명적이었어. 나도 최선은 다했네만 끝이야. 자네도 다른 길을 찾아보는 게 좋겠네.
애들은요? 그럼 애들은 어떡합니까?
이 사람 왜 이러나? 이게 다 내 잘못이야!
감독님! 아, 감독님! 아니, 코치님! 선생님! 아, 감독님!
총장님, 다시 한번 고려해 주십시오. 저희 농구부의 역사와 학교의 명예가 달려 있습니다. 아이들의 장래도 있고요. 이 문제는...
유코치, 우리 학교의 건교 이념이 뭔가? 사랑과 박열세. 동란의 상처 위에서 이 학교를 백린 선생이 설립하실 때 가장 크게 뜻을 담으신 것은 비폭력이야, 폭력이 아니라 지성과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 찬 터전을 만들겠다는 것이 그분의 뜻이었네.
총장님, 외람되지만은 아이들은 아직 어립니다. 그리고
그만하면 자기 일에 대해서 책임질 나이야. 스포츠도 마찬가지야. 건전한 노력과 선의의 경쟁이 밑바탕이어야지. 요즘 보게. 아니 이건 스카우트다 뭐다 돈이 우선이질 않나. 아니 거기다가 무분별하게 폭력을 휘두르질 않나. 이게 무슨 학생이고, 아 이게 무슨 스포츠야.
총장님,
학교에서도 고심 끝에 내린 결정이네. 이미 내 손을 떠났기도 하고. 가보게.
총장님.
이보게, 손님 나가래.
내일 오전까지 각자 개인 물품 챙겨 나오도록. 체육관은 모레 폐쇄된다니까 그렇게 알고 각자 과로 복귀해서 학업에 열중해 주기 바란다. 질문 있나?
선생님, 어떻게 됐습니까? 선생님!
미안하다.
아.